안녕, 셀리예요. 제가 이 어피치 내추럴 선 에코 베이비 마이트 선쿠션을 샀습니다. 한번 지금 바로 개봉해 볼게요. Go go! 안에는 이렇게 귀여운 어피치 모양이 들어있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구멍이 있는데 이거를 푹 하고 누르면 살짝 열려요. 이거를 열으면 이렇게 귀여운 어피치 이 톡톡이가 있고 여기는 거울이 있어요. 그 다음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열면은 하얀 색깔의 선크림이 있어요. 이거를 근데 여기서 진짜 복숭아 향이 아주 아주 많이 나요. 이거를 여기 이게 있으니까 이렇게 손에 끼워갖고 톡톡 해갖고 선크림 이렇게 묻히면 돼요. 근데 향기가 진짜 좋아갖고 엄청 좋아요. 냄새. 아무튼 이렇게 해서 개봉기 끝났습니다. 그럼 안녕! 일단 닫아줄게요. 이렇게 해서 개봉기 안녕!